당신은 세상이 모두 당신을 거스르는 것처럼 외로움에 빠져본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그 속에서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왜 하나님은 나를 이런 공허한 고요 속에 홀로 두실까? 이 질문은 아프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무엇을 하려 하시는지 보게 되는 출발점입니다. 하나님은 무심하지 않으십니다. 당신 마음속에 쌓인 모든 감정, 실망, 분노, 혼란, 그분은 다 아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 공허 속에서 그분은 당신을 있어야 할 자리에, 배워야 할 때에 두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때로는 가까웠던 친구들이 등을 돌리고 가족이 더 이상 든든한 버팀목이 되지 않으며 가장 신뢰했던 이들마저 먼저 떠나기도 합니다. 그 균열은 너무도 빨리 일어나 당신의 마음을 차가운 허공에 남겨둡니다. 그러나 상실처럼 보이는 것은 더 깊은 만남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해 비워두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빈자리는 하나님만이 들어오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흘린 눈물과 뒤척이는 긴 밤들은 하나님의 임재가 당신의 영혼을 가득 채우는 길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경우 지나간 사람들은 단지 한 가지 일을 합니다. 그들은 당신을 하나님에게서 멀리 끌어냅니다. 그들은 당신을 소음, 야망, 순간적 즐거움의 소용돌이에 가두어 겉으로는 풍족해 보여도 안은 여전히 공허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당신 주변 모든 것이 갑자기 무의미하고 지루하고 무겁게 느껴질 때 그제서야 깨닫습니다. 마음이 하나님 외의 것들로 가득 차 있었다는 것을. 그 순간 당신은 침묵을 직면하고 속삭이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알게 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리고 무력함을 인정할 때만이 하나님께서 당신을 그분의 끝없는 사랑으로 채우실 수 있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 어떤 성공, 재산, 지위도 영혼의 빈잔을 채울 수 없습니다. 그 빈자리는 당신이 아무리 노력해도 메워지지 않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완전하게 채우실 수 있습니다.
때로 하나님은 당신을 외로움 속으로 인도하십니다. 벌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을 불러내시기 위해서, 고개를 들어보라고, 당신이 결코 버려지지 않았음을 깨닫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여전히 거기 계시며 기다리고 계시며 들으시며 당신이 외로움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만남의 문임을 믿기를 바라십니다. 잊지 마십시오. 당신은 잊히지 않았습니다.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의 외로움은 균열이 아니라 빛이 들어올 공간입니다. 삶의 어느 순간 우리 모두는 그 공허를 지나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깨닫게 됩니다. 마음이 충분히 고요할 때에만 우리는 하나님의 부드럽지만 강렬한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을 그때 알게 됩니다. 외로움은 두려움이 아니라 초대라는 것을, 하나님의 깊고 영원한 사랑으로 채워지라는 초대입니다. 외로움은 단지 텅 빈 방에 홀로 있을 때만이 아닙니다. 때로는 사람들로 북적이는 군중 속에서도, 웃음과 대화가 넘쳐나는 곳에서도 마음은 여전히 길을 잃은 듯합니다. 아무도 당신 안에 깊은 곳에 닿지 못한 것처럼 바로 그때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특별한 한 가지를 깨닫습니다. 홀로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마주하는 법을 배우는 것. 예수님은 여러 번 무리를 떠나 조용한 곳을 찾으셨습니다. 기도하시고 아버지와 교제하시기 위해서. 그것은 도피가 아니라 귀환이었습니다. 힘을 얻고 치유받고 들으시기 위해. 우리의 삶도 같습니다. 때로는 형제 자매와 친구들의 도움이 필요하지만 또 어떤 순간에는 하나님께서 오직 당신과 함께 고요히 있기를 원하십니다. 그 침묵 속에서 마음은 깨끗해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더 분명히 듣게 됩니다. 그리고 창조주와의 친밀함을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외로움은 때때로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으라는 초대입니다. 복잡한 의식이 아니라 친구처럼 단순하고 친밀하게. 하나님은 당신이 가장 가까운 이에게 털어놓듯 솔직하고 꾸밈없이 대화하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결코 등을 돌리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평안은 이해할 수 없는 평안이며 두려움과 압박, 마음속 갈등까지도 잠재웁니다. 그것은 당신을 자유롭게 합니다. 다른 이의 시선이나 덧없는 것들을 좇지 않게 하며 오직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시고 돌보신다는 확신만 남게 합니다. 만약 당신이 눈을 하나님께 고정한다면 결코 혼자가 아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가까이 계십니다. 숨결보다, 심장 박동보다 더 가까이. 하나님은 멀리서 조용히 지켜보시는 분이 아닙니다. 매일 당신의 삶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목적을 위해 당신을 사랑하시기에 앞서가시고 길을 예비하시고 동행하시며 거룩한 임재로 당신을 감싸십니다. 한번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쉬며 바깥의 모든 소음을 잠시 내려놓아 보십시오. 바로 그 순간 당신은 하나님의 조용하지만 강력한 임재를 느낄 것입니다. 인내하시고 변치 않으시며 권능으로 충만한 그분의 존재를, 그 사실을 깨달을 때 비어 보였던 순간이 충만해집니다. 외로움은 더 이상 두려운 시면이 아니라 거룩한 공간이 됩니다. 당신은 언제나 곁에 있는, 결코 떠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둘러싸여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마음에 새겨야 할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결코 혼자 걸어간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주위의 모든 문이 닫히는 것처럼 보여도 한 분은 변치 않고 인내하시며 사랑으로 함께 하십니다. 그분은 외로움의 순간이 당신을 무너뜨리도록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위로와 더 깊은 친밀감을 발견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의 약속은 흔들리지 않는 기초처럼 울려 퍼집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이 말씀을 읽을 때 부드러운 속삭임처럼 마음에 새기십시오. 당신은 결코 버려지지 않았습니다. 사랑으로 가득한 건강한 결혼을 떠올려 보십시오. 아이들과 손님으로 북적이는 집 안에서도 아내와 남편은 서로만의 시간을 내어 사랑을 가꿉니다. 친밀함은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우선순위가 되어야 하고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첫자리에 두고 그분과만 함께하는 고요한 시간을 만들 때 신앙은 생명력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거듭난 마음은 언제나 하나님과 단둘이 있기를 갈망합니다. 말씀을 통해 그분의 음성을 듣고 마음 깊은 곳에서 기도로 응답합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구주께서 보여주신 본을 기억하십시오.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그 순간은 외로움이 아니라 아버지를 향한 사랑의 증거였고 동시에 우리를 향한 초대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하루의 고독을 주실 때 그것은 형벌이 아니라 속삭임입니다. 사랑하는 자야, 나는 너와 단둘이 시간을 갖고 싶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고독은 결코 외로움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장 거룩한 시간입니다. 영혼이 창조주와 직접 연결되는 순간입니다. 그 침묵 속에서 우리는 그분의 음성을 분명히 듣고 아버지의 품 안에 안기는 것을 경험합니다. 모든 창조는 고요 속에서 시작됩니다. 생각은 침묵에서 싹트고 인간 존재 자체도 그 고요 속에서 다듬어집니다. 침묵은 결핍이 아니라 생명과 새로움과 사명이 태어나는 비옥한 땅입니다. 때로 하나님은 우리를 무리와 소음에서 분리시키십니다. 오직 당신의 이름을 부르시는 그분의 음성을 똑똑히 듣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당신의 목표와 야망이 홀로 걸어가야 하는 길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바로 그 고독 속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시며 당신이 가야 할 길을 밝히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높은 곳에 이르기를 바라시지만 무엇보다도 당신의 마음이 먼저 그분의 평안 속에 쉬기를 원하십니다. 바로 그 고요 속에서 알게 될 것입니다. 짐처럼 보였던 고독이 사실은 거룩한 선물이었다는 것을. 그것은 당신을 양육하고 인도하며 더 큰 일을 준비하게 하는 은혜입니다. 빛 속에서 혼자 걷는 것이 어둠 속에 붙잡아 두려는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보다 낫습니다. 익숙한 속담이 있습니다. 빨리 가고 싶으면 혼자 가고 멀리 가고 싶으면 함께 가라. 그러나 때로 하나님은 당신에게 빠름을 원하십니다. 불필요한 짐을 내려놓고 무거운 얽매임에서 벗어나 가볍고 단호하게 걷기를 바라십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외로움을 느낄 때 그것은 버림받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여정일 수 있습니다. 고독은 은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자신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이끄십니다. 성경은 이렇게 강조합니다. 사람을 믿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얼마나 자주 우리는 누군가에게 온 마음을 걸었다가 무너지는 것을 경험했습니까? 남자, 여자, 친구, 관계가 우리를 붙들어 줄 것이라 기대했지만 결국 남은 것은 실망뿐이었을 때가 몇 번입니까? 상처 위에 상처, 실패 위에 실패가 쌓이며 우리는 깨닫습니다. 주 외에는 아무것도 영원한 버팀목이 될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만이 우리의 온 신뢰를 받으실 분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고독을 허락하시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애써 세운 계획이 무너지고 믿었던 사람들이 등을 돌리며 빛나던 상황이 갑자기 어두워집니다. 그것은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헛된 환상에서 해방시키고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께 마음을 돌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당신이 한때 없이는 살 수 없다고 생각했던 남자는 떠났습니다. 당신의 삶의 숨결이라고 여겼던 여자는 사라졌습니다. 온 마음을 쏟았던 사업은 무너졌습니다. 붙잡고 의지했던 꿈, 관계, 성취는 바람에 흩날리는 재처럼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현실을 똑바로 보십시오. 당신은 여전히 여기 있습니다. 여전히 숨쉬고 살아있고 굳건히 서 있습니다. 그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어떤 상실도 하나님이 심어주신 가장 귀한 것, 곧 생명을 빼앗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살아있고 숨쉬며 서 있는 한 당신에게는 여전히 걸어가야 할 여정이 있고 추구해야 할 목적이 있으며 신뢰해야 할 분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홀로 두시는 것은 우연도 벌도 아닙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새로움을 당신 안에 태어나게 하려는 그분의 거룩한 계획의 일부입니다. 텅 빈 듯 보이는 그 시간들이 사실은 가장 중요한 계절입니다. 영혼이 깊어지고 당신의 본질이 드러나는 때입니다. 믿기 힘들겠지만 침묵 속에서의 영적 탐구는 그 어떤 곳보다 강력합니다. 예수님도 고요한 순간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분은 그것이 곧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시간임을 아셨습니다. 그러니 누군가 이유 없이 떠났다면 그것이 당신의 잘못이 아님을 알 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당신을 그분의 목적과 맞지 않는 것들에서 분리하고 계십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들 가운데서 나와서 따로 있으라. 처음에는 다름이 거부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 그 다름이 곧 영광의 표시가 됩니다. 하나님은 외로움으로 당신을 낮추시는 것이 아니라 분리로 당신을 높이시는 것입니다. 더 큰 영광을 준비하시기 위해. 외로움에 맞닥뜨렸을 때 슬픔이 마음을 짓누르지 않게 하십시오. 대신 고개를 들어 올리십시오. 하나님은 여전히 보좌에 앉으셔서 권능과 사랑으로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분은 당신 안에 빈 공간을 넓혀 그분의 임재가 가득 차도록 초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임재하실 때 당신은 단순히 위로받는 것에 그치지 않고 변화되고 세워지고 인도받아 새로운 계절로 들어갑니다. 나는 당신 안에서 점점 형성되는 강인함을 봅니다. 하나님이 새로운 관계, 견고하고 거룩한 왕국의 관계를 세우고 계심을 봅니다. 당신이 용기 있게 손을 놓고 하나님께 맡길 때 그분은 역사하십니다. 이 분리는 당신을 작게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당신을 높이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발걸음 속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오늘 당신이 겪는 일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여정의 시작입니다. 외로움은 길을 잃게 하는 어둠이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하신 길을 비추는 등불입니다. 다른 이들이 떠나가도 원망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과거의 일부일 뿐입니다. 미래는 당신과 결코 떠나지 않는 하나님께 속합니다. 일어나 깊게 숨을 들이쉬고 믿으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의 분리 속에서 새롭게 태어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한 그 순간이 사실은 모든 것을 하나님 안에서 찾을 기회입니다. 침묵을 힘의 터전으로, 공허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공간으로 바꾸십시오. 구십시오.
그리고 이 외로움의 계절을 지나 나올 때 당신은 더 이상 옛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새로운 힘, 새로운 믿음, 새로운 마음으로 이전에 상상도 못한 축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을 거룩한 선물로 받아들이십시오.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초대입니다. 사람들이 떠나도 하나님은 남아 계십니다. 모든 것이 무너져도 하나님은 당신을 일으키십니다. 그리고 당신이 오직 하나님과 단둘이 남았을 때, 바로 그때 당신은 모든 것을 가진 것입니다.